본 내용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특정 증권의 매수 또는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데 다른 한편에선 뭔가 불안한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시장의 두 얼굴, 그 이중적인 모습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같은 날인데 다우지수는 거의 1%나 뚝 떨어지는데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오히려 오릅니다. 정말 극과 극이죠. 바로 이 모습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시장의 가장 큰 수수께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복잡한 시장을 파헤쳐 볼 거냐면요. 먼저 시장의 이 양면성부터 제대로 짚어보고요. 거시경제 지표들 속에서 단서를 찾아볼 겁니다. 그리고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즉 섹터와 종목을 추적하고 또 우리가 모르는 숨겨진 위험은 없는지 점검한 후에 마지막으로 2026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그 전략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시장에 분열된 자, S&P 500은 신고가를 썼는데 다우는 왜 주저앉았을까요? 그 진짜 속사정이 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숫자를 한번 보세요. 이 분열된 모습이 훨씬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S&P 500은 정말 간신히 0.03% 오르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그런데 보세요. 다우는 거의 1% 가까이 빠졌습니다. 심지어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VIX까지 올랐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건 그냥 오르고 내리는 숫자가 아니라 지금 시장에 참여한 투자자들이 얼마나 깊은 고민에 빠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 같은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이 엇갈리는 거시경제 신호들을 한번 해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탐정이 된 기분으로 데이터 속에 숨겨진 단서들을 찾아보시죠. 첫 번째 단서, 바로 고용시장입니다. ADP 민간 고용이 4만 1천 개 증가에 그쳤어요. 예상치가 4만 9천이었는데 이걸 한참 밑도는 숫자죠. 이건 연준이 계속 주시하고 있는 노동시장의 뜨거운 열기가 식어가고 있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요, 11월 구인 건수 데이터에서도 똑같이 확인됩니다. 715만 건. 이게 2024년 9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거든요. 아, 이제 기업들이 사람 뽑는데 점점 더 신중해지고 있구나 하는 강력한 증거인 셈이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복잡해집니다. 고용시장은 이렇게 찬바람이 부는데 경제의 아주 큰 축을 담당하는 서비스업은 오히려 예상보다 활기를 띠고 있다는 신호가 나온 거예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건 뭐 동쪽과 서쪽을 동시에 가리키는 나침판을 보는 것처럼 혼란스러운 상황인 거죠. 이게 바로 월가에서 오랫동안 계속된 딜레마죠. 나쁜 소식이 곧 좋은 소식이라는 논쟁 말입니다.
경제가 식어간다는 건 와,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릴 명분이 생겼다 하는 기대감을 주지만 동시에 이러다 진짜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니야? 하는 더 큰 공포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세 번째 섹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거시경제가 혼란스러울 때 과연 돈은 어디로 흘러갔을까요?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섹터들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돈의 흐름을 보면 이 시장의 양극화가 정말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기술주랑 헬스케어 섹터는 올랐는데 경기 상황에 민감한 금융이랑 에너지 섹터는 나란히 1%씩 하락했어요. 투자자들이 지금 어디에 돈을 걸고 또 어디에서 발을 빼고 있는지가 정말 한눈에 보이는 장면이죠. 이런 현상을 저희가 전문 용어로 섹터 로테이션이라고 부르죠. 이게 그냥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아니고요. 똑똑한 자본이 경제 사이클의 다음 단계를 미리 내다보고 아, 이제는 이쪽이 안전하겠다, 혹은 저쪽이 더 성장하겠다 하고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정말 영리한 움직임이죠. 자, 그럼 네 번째 섹션에서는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장의 이런 이중적인 이야기를 이끌고 있는 주인공들, 그러니까 잘 나가는 스타 종목과 부진한 종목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시장의 환호는 딱 두 가지 키워드로 모아졌습니다. 바로 AI와 혁신 신약. 엔비디아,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가 AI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고요. 헬스케어 쪽에서는 일라이 릴리가 경구용 비만 치료제라는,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거든요. 이 소식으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시장의 돈은 이렇게 명확한 성장 스토리가 있는 기업들로 쏠리고 있다는 거죠. 이런 긍정적인 분위기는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UBS가 마이크론의 목표 주가를 300달러에서 무려 400달러로 확 올렸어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AI가 만들어내는 강력한 메모리 사이클 때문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분석들이 AI 관련주에 대한 투자 심리에 기름을 붓고 있는 거죠.
하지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이죠. 반대편에서는 퍼스트 솔라가 투자 등급이 내려가면서 주가가 급락했고요. 블랙스톤이나 방산주들은 특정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시장의 한쪽 발목을 잡은 건 바로 이런 종목들이었던 겁니다.
자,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이제는 숫자 너머에 숨어있는 정치적 변수, 그리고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을 짚어볼 시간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절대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시장이 뜨거울 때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22배. 이게 현재 S&P 500의 주가 수익 비율 PER인데요. 과거 5년 평균이 19배였던 걸 생각하면 상당히 높아져 있죠.
이 숫자는 우리에게 조용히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주가 정말 괜찮은 건가요? 하고 말이죠.
여기에 정치적인 불확실성이라는 변수가 더해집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몇몇 정책 제안들이 가뜩이나 시장에 약한 고리였던 에너지, 부동산, 방산 같은 섹터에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잘 나가는 AI 주도주와 나머지 시장 간의 격차를 더 크게 벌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인이 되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 섹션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이 복잡하고 어려운 시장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우리만의 투자 전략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변덕이 심한 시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전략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일단 금요일에 발표될 고용보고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시장이 기대하는 경기 연착륙이 진짜 현실이 될지 아니면 그냥 희망사항에 그칠지 그걸 확인하는 거죠. 둘째, 이제 기술주라고 무작정 다 사는 묻지마 투자는 정말 위험합니다. 지수 전체를 보기보다는 AI 인프라나 HBM처럼 진짜 실적이 뒷받침되는 알짜배기 종목을 골라내는 그런 옥석 가리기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VIX, 공포지수가 조용히 고개를 들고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건 단기적인 시장 흔들림에 대비해서 현금이라는 안전벨트를 단단히 멜 준비를 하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과연 AI라는 이 강력한 중력이 계속해서 시장 전체를 굳건히 지탱해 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서 미지의 우주로 탐험을 떠나야 할 때일까요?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응원하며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